안녕하세요 여러분, 이현정입니다. 우리는 지금 식품기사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2019년 3회에 기출되었던 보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문제 풀기 전에 한번 직접 100문제 다 풀어보시고 채점을 해보시고 자신의 실력을 한번 점검한 후에 저와 함께 이 문제를 풀어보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와는 100문제를 다 풀어보진 않고요. 그 중에 일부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제일 먼저 볼 거는 2번 문제를 봐볼까요? 2번 문제를 보시면 곰팡이가 생성하는 독소가 아닌 것은 인데요. 아트로핀이죠. 아트로핀이라고 하는 것은 식물에 함유되어 있는 알카로이드의 일종인데, 우리가 책에서는 가시독말풀이나 아니면 미치광이풀에서 나왔던 식물 기반의 독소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플라톡신을 생산하는 곰팡이는 뭐였죠? 아스퍼길러스였죠. 그리고 시트리닌이나 시트레오비리딘 같은 경우는 페니실리움 속이 만드는 것이었죠. 페니 짧게 쓰겠습니다. 다음으로 문제 쭉 넘기셔서요. 6번에 보존료의 사용 목적, 이런 목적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한 번씩 봐두시면 되는데요. 보존료라고 하는 것 자체가 미생물에 의한 변질을 방지하고 그로 인해서 식품의 보존 기간을 연장시키는 식품 첨가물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미생물에 의한 부패를 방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7번 볼까요? 7번 유해합성 착색제, 이런 것은 유해한 거 뭐였다? 같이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문제 쭉 넘어가서요. 15번 문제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15번에 가시면 대장균을 동정할 때 사용하는 배지의 당은인데요. 대장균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유당을 분해해서 산과 가스를 만드는 것들을 얘기를 하죠. 그래서 답은 1번. 다음으로 문제 넘어가셔서 18번 문제를 한번 봐볼까요? 돼지고기를 생식으로 했을 때 감염될 수 있는 것은 유구조충이었죠. 그러면 쇠고기는 무구조충이었죠. 나머지는 야채에서 감염될 수 있는 기생충입니다.
다음으로 20번 문제 한번 볼까요? 알레르기성, 알레르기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히스타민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플라톡신은 앞에서 봤던 곰팡이 독소였고요. 솔라닌 같은 경우는 뭐였죠? 쌍난 감자, 새싹이 솔솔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쌍난 감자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한번 넘어가서 23번 한번 볼까요? 환원당이 아닌 것은 이라고 나왔는데요. 우리가 공부했던 것 중에 환원당이 아닌 것은 하나가 있었죠. 설탕, 다른 이름은 슈크로스, 또 다른 이름은 자당, 이렇게 말하는 것들이었습니다. 다음 문제로 쭉 넘어가서 유아식품에 대한 것 한번 볼까요? 유아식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8번 문제인데요. 틀린 것은 3번이죠. 유화제라고 하는 것은 기름과 물을 서로 섞어주는 것을 얘기를 하죠. 그래서 표면 장력을 증가시키는 것이 아니라 감소시켜야지 서로 섞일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저칼로리, 설탕 대체품, 당알코올 종류가 주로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서는 자일리톨이 그 성분이 되겠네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서요. 우리는 33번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밀가루 단백질 중에 반죽 형성을 하는데 점착성과 연한 성질을 부여하는 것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 밀가루 단백질은 글루테닌과, 영어도 여러분들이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으니까요. 글루테닌과 그 다음에 글리아딘이라고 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것이 물과 만나서 서로 반죽을 하게 되면 글루텐이라고 하는 성분으로 되죠. 이 글루텐이라고 하는 성분이 이른바 점탄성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그리고 글리아딘이라고 하는 것이 따지면 점성, 연한 성질, 이는 빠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글루테닌이라고 하는 것이 탄성을 나타내는 것. 그래서 밀가루 단백질 중에는 글루테닌과 글리아딘이 다 있는데 여기에서 탄성은 글루테닌, 점성은 글리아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서요. 우리 35번 문제 볼까요? 전분의 노화가 가장 잘 일어나는 수분 함량 기억해 주시고요. 그 외에 전분의 노화가 일어나기 쉬운 또는 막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었죠. 그 조건들 같이 여러분들이 봐두실 필요는 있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서요. 쭉 뒤로 넘어가서 38번 문제를 한번 볼까요? 종합적 차이 검사라고 하는 게 나온대요. 종합적 차이 검사와 특성 차이 검사라고 하는 것이 있거든요. 특성 차이 검사. 그래서 여러분들이 책이나 이런 데 보시면, 책이나 해설이나 보시면 특성 차이 검사나 종합적 차이 검사가 각각 어떤 종류가 있다라는 것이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정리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종합적 차이 검사에 사용하는 방법이 아닌 거는 이점 비교 검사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문제 넘어가서 41번 식품가공학 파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41번 식품가공학에서는 이런 계산하는 문제가 한 번씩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간단하고 쉽게 풀 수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것은 풀어야지 한 문제 더 맞힐 수 있는 것이니까요. 지금 킬로그램당 70%의 수분을 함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0.70으로 표시를 할까요? 0.70kg이 수분이고 여기에서 80%를 제거를 한 것이므로 0.56kg, 이렇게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문제는 여러분들 잘 보시고 한번 풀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꾸로 문제 한번 봐볼까요? 39번 문제 한번 보시죠. 육색소를 나타내는 성분인데 육색소는 미오글로빈이고요. 우리가 흔히 혈색소라고 하는 것은 헤모글로빈입니다. 그래서 육색소는 이거 미오글로빈, 혈색소는 이거 헤모글로빈, 이렇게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 42번 한번 볼까요? 이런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한번 정리를 해 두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블랜칭, 또 다르게 얘기하면 데치기를 하는 목적이고요. 목적 3개는 기억을 하시고 향미 성분은 오히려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닌 것도 같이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우리는 쭉 넘어가서 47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밀가루라고 하는 데서 나오는 기기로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는 게 farinograph, amylograph, extensograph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 세 가지는 어떤 역할을 한다 또는 어떤 것을 측정하기 위한 기기다 라고 기억을 해 두시면 좋습니다. 지금 문제 나와 있는 탄력성과 안정성을 측정하고 기록하는 기기는 farinograph고요. 그리고 아밀레이스의 역가나 아니면 전분의 호화도나 전분의 개시, 전분 호화죠. 전분 호화의 개시 온도나 아니면 전분의 성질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한 것은 아밀로그래프고요. 그리고 반죽의 신장도나 아니면 항력 같은 것을 측정하는 것은 extensograph입니다. 그래서 이거 세 가지는 여러분들의 차이점이 이거다 라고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쭉 또 넘어가서 우리는 50번 문제를 한번 봐볼까요? 식용 유지를 그대로 또는 필요에 따라서 소량의 식품 첨가물을 가하고 그로 인해서 가소성, 유화성 등의 가공성을 부여한 고체상 또는 유동상의 유지를 우리는 shorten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shortening에 대한 정의 부분이니까요. 여러분들이 보시고 아, 이런 게 shortening이구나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가서 문제 넘어가서 52번 문제 한번 볼까요? 레시틴. 레시틴 같은 경우는 유화제로 많이 이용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난황, 대두, 레시틴 이렇게 했을 때는 유화제라고 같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쭉 넘어가서 59번을 한번 볼까요? 토마토를 가공을 하는데, solid pack 가공을 하는데 칼슘염을 첨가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어떤 것이냐 라고 하면 이것은 과육 붕괴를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이렇게 같이 묶어서 기억을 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유지의 경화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인데, 유지의 경화라고 하는 것은 이중결합이 있는 불포화 지방산을 포화지방산, 단일 결합이 있는 포화지방산으로 만드는 것이죠. 이렇게 하는 것은 첨가 반응을 하게 되는데 이산화질소 첨가 반응 아니죠. 수소 첨가 반응으로 인한 것이고, 융점을 다르게 얘기하면 우리는 녹는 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녹는 점을 낮추어주고 그로 인해서 고체 지방화를 만드는 것이 유지의 경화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면 곰팡이에 대한 설명, 기본적인 것이니까 한번 봐볼까요? 틀린 것은 3번인데요. 지금 나오는 포자낭 포자, 분생포자, 후막포자 아니면 분열자 같은 경우는 유성포자 아니고 무성포자죠. 포자에서는 무성포자가 있고요. 그리고 유성포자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유성포자에 들어가 있는 게 뭐 접합포자, 자낭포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무성포자는 다시 구분을 하게 되면 내생포자와 그리고 외생포자로 구분을 하게 되고요. 내생포자에 들어가 있는 게 여기 포자낭 포자가 되는 것이고, 그 외에 뭐 분생포자나 후막포자나 아니면 분열자 같은 경우는 여기 내외생포자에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구분을 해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이런 문제 한 문제는 쉽게 가져갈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다음으로 가서 63번 문제, 최저 수분 활성도가 높은 것부터 순서대로 나타낸 것은 3번인데, 그러면 각각 얼마 정도냐라고 보면 세균은 0.91, 그리고 효모는 0.88, 그리고 곰팡이는 0.80 정도의 수분 활성도가 생육 최저 수분 활성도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가서요. 쭉 넘어가서 우리는 69번 빵, 육류, 우유를 붉게 변화시킨다 하면 세라티아 속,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는 것이었고요. 다음으로 또 쭉 넘어가서 71번에 보시면 제1발효 형식이라고 나와 있는데, 제1발효 형식 같은 경우는 분자식으로 다 써볼까요? C6, H12, O6. 다르게 얘기하면 포도당이죠. 제가 소문자로 써야 되는데 너무 크게 적었죠. 6자 조그맣게. 그러면 에틸알코올 C2H5OH가 만들어지는데 이것이 한 분자 아니죠. 두 분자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만들어지는 게 두 분자의 CO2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에틸알코올 외에 생성되는 물질은 CO2, 이산화탄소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다음 문제로 가져가서 우리 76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죠. 주정공업에서 글루코스 1톤을 발효시켜서 얻을 수 있는 에탄올의 이론적 수량인데요. 아까 앞에서 한 분자의 글루코스를 가지고 에탄올은 두 분자가 만들어졌죠. 그리고 글루코스의 경우에 분자량은 180, 그리고 에탄올의 분자량 같은 경우는 46입니다. 그래서 비례식으로 계산을 하시면 되는데, 내가 에탄올을 180을 넣으면, 아니죠, 글루코스를 180을 넣으면 에탄올은 두 분자 그리고 46 분자량인 것이 얻어지게 되는데, 여기서는 글루코스를 1톤을 넣게 되었고 실제로 에탄올은 얼마가 만들어지는가 라고 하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계산식을 해보시면 0.511 톤이 되겠죠? 이 만들어지고 계산하게 되면 2번이라고 하는 것을 얻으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다음 문제로 넘어가서요. 78번 문제 볼까요? 그람 양성균 세포벽에만 있는 성분. 우리가 그람 양성이랑 그리고 그람 음성은 한번 구분을 해서 보셔야 되는데요. 그람 양성 세포벽에만 있는 것은 teichoic acid라고 하는 성분이었습니다. 청국장이라고 하면 79번 문제 보시면요. Bacillus subtilis라고 하는 것 같이 연결지어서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쭉 넘어가서 81번 문제 한번 볼까요? 칼슘과 인을 결합시키고 뼈를 튼튼하게 만들고 다 비타민 D에 관련된 것이죠. 비타민 B가 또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구루병도 같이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83번으로 가볼까요? holoenzyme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효소라고 하는 것, enzyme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의 경우에는 단백입니다. enzyme이라고 하는 것은 단백질 성분만으로도 보통은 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단백질의 경우에는 어떤 효소죠. 어떤 효소의 경우에는 이 단백질 성분만으로는 활성을 가지고 있지 않고 여기에 보조인자가 더해져야지 활성을 가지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이 보조인자는 보통 금속이온이나 또는 유기분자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고요. 물론 이거를 영어로 얘기를 하면 cofactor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활성이 없는 프로틴과 그것을 도와주는 보조인자가 만나져서 활성을 가지게 되면 우리는 이것을 holoenzyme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것은 활성이 있게 되는 것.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홀로엔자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번이 되겠죠. 다음으로 가서 84번 한번 볼까요? 이런 것은 간단하죠. 우리가 지용성 비타민이라고 하는 것은 비타민 A, D, E, K가 있었죠. 토코페롤 같은 경우는 비타민 E에 속하는 것. 다음으로 문제 쭉 넘어가서 90번 문제를 한번 봐볼까요? 90번은요. 수율이라고 하는 것에 정의를 묻는 것인데 여러분들은 이 정의를 기억해 뒀다가 혹시나 문제에서 수율을 묻는 문제가 나온다면 풀 수 있도록 아, 이런 것이 수율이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계산하는 걸로 따지자면 투입된 단위 원료량이 여기에 들어가고요. 내가 얼마를 넣었더니 생산이 얼마가 되었더라 라고 계산을 하는 것이 수율이구나 라고 그 개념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가서 91번을 한번 볼까요? 단세포 단백질로 이용할 수 없는 미생물이라고 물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단세포 단백질로 이용할 수 있는 미생물은 세 가지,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 아스퍼길러스 플라부스는 딱 보면 기억나는 게 뭐죠? 아플라톡신 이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곰팡이 독소 쪽에서 공부를 했었죠. 다음으로 문제 쭉 넘어가서 99번 문제 한번 볼까요? 비타민 A로 전환될 수 있는 것, 프로비타민 A를 묻는 것이고요. 여기서 프로비타민 A가 아닌 것은 4번, 아닌 것은 아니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고, 맞는 것, 여기에서 알파카로틴까지도 같이 기억을 프로비타민 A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100번 문제 같은 경우는요. 젖산에서 포도당이 합성되는 과정에서 몇 개의 ATP가 요구되는가 라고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이거 코리회로 쪽으로 확인을 하시거나 아니면 당신생 쪽으로 확인을 하시면 젖산 두 개의 2몰의 pyruvate가 만들어지고 이 pyruvate가 한 1몰의 glucose가 만들어지는데 이때 여기에 6몰의 ATP, GTP 다 포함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6개의 ATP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죠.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저희는 간단하게 2019년 3회 기출보건 문제를 한번 풀어봤고요. 여러분들이 문제 푸실 때 뭐 맞는 건 맞다, 틀린 건 틀렸다, 외울 것은 외워가면서 공부를 하시면 좀 더 합격하는데 가까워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하겠습니다.